안녕하세요. 다미인한의원 원장 최수홍입니다. 오늘은 요요 없는 다이어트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환자분들이 자주 물어봅니다.
원장님, 그러면 원장님 말씀대로만 하면 요요가 안 오나요?
요요 옵니다. 사람이라면 당연히 요요가 옵니다.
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
일단 요요와 유지기에 대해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. 우리 인류가 이렇게 먹을 게 풍부해지고 많이 먹어서 비만이 사회의 문제로 대두되기 시작한 지는 채 육십여 년이 안 되었습니다. 당장 우리나라만 해도 육십 년 전까지만 해도 보릿고개라고 나무 껍질 캐먹던 시절이 있었습니다. 실제 비만이 인류의 문제로 대두된 것을 인류 역사에 비교해보면 인류 역사를 이십사 시간으로 환산 시 단 일 초에 불과합니다. 우리 유전자가 진화하기에는 터무니없이 짧은 시간에 불과합니다. 인류는 역사 내내 배고픔에 시달려왔고 수렵 채집 생활을 통해 생존을 위한 음식 섭취를 해왔고 그에 맞는 진화를 이루어왔습니다. 그래서 갑자기 우리가 다이어트라는 걸 하게 되면 우리 몸은 야, 드디어 주인이 정신 차리고 다이어트를 하네 라고 생각하지 않고 야, 큰일 났다, 주변에 먹을 게 없나 보다, 비상모드가 되어버립니다. 그래서 초기에는 감량이 조금 되다가 어느 순간 대사량이 떨어지고 자꾸 먹을 걸 당기게 하고 조금만 먹어도 살찌게 하고 그렇게 요요를 유발합니다. 이는 생존을 위한 인류의 유전자 속 설계입니다. 그럼 이를 어떻게 해결하는가? 일단 우리가 유지기라고 부르는 시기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. 저는 유지기를 유지기라고 하지 않고 대사적응기라고 합니다. 실제로 이 대사적응기는 없어서는 안 될 시기이고 또 다른 체중 감소를 준비하는 체중 감소 전 예비 단계인 것입니다. 변화된 체중에 우리 몸이 적응을 하고 야, 이게 내 몸 맞네 라고 인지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. 대부분 이 시기에서 실패를 하고 다시 살이 찌고 요요가 왔다고 하는 것이죠. 이유가 뭐냐? 첫째, 가장 큰 이유는 얼마나 유지를 해야 되는가에 대해 몰라서 그렇습니다. 얼마나 유지를 해야 되는지 모른다면 끝없는 사막을 걸어가는 것과 같습니다. 아무래도 금방 포기를 하게 되죠. 저는 보통 감량 십 킬로그램당 일 년을 유지기로 잡습니다. 예를 들어서 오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하면 반년은 유지하셔야 한다고 말씀드립니다. 사람마다 유지기는 다르고 유지기가 오는 시기도 다르니 감량하면서 그래프를 그려가며 확인해야 되는 점도 있습니다. 둘째, 감량기 때 힘들게 다이어트해서 그렇습니다. 감량기는 보통 한두 달 가량인데 유지기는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걸립니다. 그런데 감량기 때 힘든 다이어트를 하게 되면 참으면서 다이어트를 하게 되고 감량기가 내 인내심이 끝날 때 끝나버립니다. 그러면 유지기는 당연히 못 가지게 되겠죠. 저는 유지기를 고무줄을 최대한으로 잡아당긴 상태로 비유합니다. 고무줄을 잡아당기긴 쉽지만 최대로 당긴 상태에서 잡고 있기는 힘이 들죠. 그래서 감량기 때 내 인내심의 십 퍼센트만 쓰셔야 되고 유지기 때 나머지 구십 퍼센트로 가져가야 합니다. 그러려면 감량기가 힘들어선 안 되고 이렇게 하면 평생 할 수 있겠는데 싶을 정도로 하셔야 유지 또한 가능합니다. 이 두 가지만 알고 간다면 유지기는 얼마든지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. 이상 요요 없는 다이어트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고요. 저는 다미인한의원 원장 최수홍입니다. 감사합니다.